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어, 이렇게 눈이 또 왔어요. 눈이 왔는데 제가 그 어제 하우스에 촛불을 켜놓고 갔잖아요. 어, 너무너무 걱정이 되고 불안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서귀포에 왔고요. 하우스에 촛불이 안전하게 잘 있는지 확인을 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우스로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하우스에 들어왔어요. 하우스에 들어왔는데 어, 초가, 네, 안전하게, 예, 이렇게 잘 타고 있어요. 네. <laughs> 아, 정말 너무 불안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처음으로 이렇게, 어, 초를 켜놓고 또 제가 이 옆에 가-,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음, 너무 불안해가지고 이제 확인을 하러 이렇게 왔고요. 어, 지금, 어, 비닐이 조금 펄럭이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렇게 출입구 문을, 어, 조금 이제 열어놔가지고 바람이 들어와서, 어, 이렇게 펄럭이는 거고요. 어, 이렇게 촛불 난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조금 추워요. 예, 춥고, 어, 촛불들은 이렇게 안전하게, 어, 잘 타고는 있어요. 타고 있고, 어, 초가 거의 칠십 시간 연소가 된다고는 했는데, 어, 거의 한 반 정도까지는, 어, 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렇게 하우스 위에 보면 눈이 쌓여 있어요. 눈이, 어, 눈이 쌓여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온도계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밖에 온도는, 어, 영하 사 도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영 점 사 도인 거 보니까 한 거의 사 도 정도 차이는, 어, 나는 것 같아요. 밖에 온도하고 안에 온도하고. 그래서 저는 별도 난방을 틀어주지 않고, 어, 보온재 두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중 하우스, 어, 설치하고 구정 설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어, 초를 켜놨죠. 어, 초를 켜놔서 이제 꺼지더라도 조금 화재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촛불 난로를 만들어 가지고 켜놓기는 했어요. 근데, 어, 이렇게 조금 그래도 불안하더라고요. 여기 이제 고양이도 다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지나다가 혹시 쓰러뜨리지는 않을까 너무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확인하러 왔는데, 어, 이렇게 곳곳에, 어, 난로를, 촛불 난로를 <laughs> 설치를 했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더라고요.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어, 가장 이제 그 중요한 거는 연소 시간이 칠십 시간이라고 했는데, 어, 거의 그 정도 가까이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십사 시간 정도 지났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십사 시간 지나고 저거 나머지 타고 하면 어, 뭐 칠십 시간 뭐 가득은 아니어도 어쨌든 거의 그쯤까지는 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촛농도 떨어져 있네요. <laughs> 네.
어쨌든 뭐 하룻밤을 그냥 안전하게 이렇게 초가 꺼지지 않고 어 제가 다섯 개를 설치를 해 놓고 갔는데 어 안전하게 어 이렇게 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저희 남편이 이제 그 후에 이제 어 그 저기 다시 한번 확인을 했어요. 확인을 했는데 음 지금은 오늘은 날이 너무 추워 가지고 어 추워 가지고 이렇게 이제 온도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았지만 어 남편이 이제 또 다시 두 번째 확인을 했을 때는 어 그 저기 온도 차이가 한 십 도 정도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바깥 온도가 한 삼 도, 사 도 정도 됐었는데 어 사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영상 십삼 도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올라가 가지고 어 촛불난로가 이제 효과가 없지는 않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남편 말로도 이제 효과가 없지 않다, 촛불이 효과가 있다. 그리고 어 영상을 제가 올리고 나서 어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어 그 댓글에서도 이제 효과가 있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추울 때마다 촛불 난로를 좀 이용을 하려고 해요. 어 그리고 아이들을 쭉 둘러봤는데 음, 뭐 지금 얼었다고 볼 수 있는 애들은 눈에 이렇게 보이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제 진짜 이제 조금 얼었는지 안 얼었는지는 제가 이번 주말에 다시 와가지고 확인을 하기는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제 뭐 촛불 안 키워준, 안 켜놓은 것보다는 이제 켜놓는 게 낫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제 여분의 초가 또 있어요. 새 거. 그래서 내일이 더 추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초를 새 거를 어 이제 새로 다시 교체를 해주고, 그리고 한 이틀 이상을 이렇게 촛불이 탈 수 있게 어 요렇게 해주면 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진짜 추위가 진짜 너무 심한 그 저기 그 한파가 우리나라 전국으로 와가지고 지금 다들 어 다육맘님들 걱정이 많으신데, 어쨌든 나름 지역에 맞게 난방이라든가 보온이라든가 어 하셔가지고 어 조금 별 크게 탈 없이, 예, 별 탈 없이 요렇게 어 보온을 좀 잘 해주고 무사히 한파를 어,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제주도에 있는 네, 뽄쟁이 다육은 예, 난방기 없이 이렇게 촛불 난로로 이렇게 하우스를 어, 지키는 <laughs> 그런 어, 겨울을 어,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음, 별탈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